반갑습니다, 형님들. 흑반입니다. 저는 존버만 하는 존버 채널입니다. 그런데 코인 투자자 형들 보아하니 리딩 채널들이 많습니다. 많아서 돈을 내고 리딩료를 받으면서 수익을 낸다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대부분 수익을 낼 수 없는 걸로 파악합니다. 형들, 코인거래소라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원래는 빛나는 투자라는 채널이었는데 이 채널 리플 이야기 많이 하면서 형들 어, 리딩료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전화해서 번호를 넣으면 뭐 형들께 어, 상담이 갈 거고, 그래서 어, 금액을 요구합니다. 리딩료가 평균적으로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선이 되는 것 같은데 저도 해봤는데 형들, 가급적이면 형들 그러니까 큰 돈 벌고자 어, 형들의 소중한 돈 투자해서 하는 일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코인 시장은 누구도 예측할 수 없고 장기적 존버만이 기회가 오고 저점으로 계속 모아가는 것이 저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형들, 제가 이렇게 본격적으로 리딩료, 리딩 관련된 채널들을 까는 것은 형들 어, 무리하게 콘, 코인에 투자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저 시간을 가지고 어, 천천히 장기적으로 기다리고 소액으로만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어, 제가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참고하십시오. 코인은 소액으로 존버만 하는 겁니다. 욕심 금물!